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몹쓸 것 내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. 하나 둘 셋 넷. 목이 메인 이별가를 불러야 오르냐. 하나 둘 셋 넷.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야 오르냐. 사랑이란 이런가요? 하나 둘 셋 넷. 비 내리는 호남선에 헤어지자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. 하나 둘 셋 넷. 살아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. 하나 둘 셋 넷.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. 하나 둘 셋 넷. 헐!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. 하나 둘 셋 넷. 하 갈대의 순정. 하나 둘 셋 넷. 헐! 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떠났을 때. 하나 둘 셋 넷. 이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.